자, 얘는 덕원고 1학년 중간고사네. 2019년 또 새로운 학교 시험 문제 해보자. 1번. 다음 문장이 맞으면 O, 틀리면 X 하시오. 세 개네. 보자. 복소수 Z에 대하여 Z, Z바의 값은 항상 실수이다. 단 Z바는 Z의 켤레 복소수이다. 얘는 맞나? 안 맞나? 복소수 Z에 대하여 Z와 Z바의 곱의 값은 항상 실수이다. 맞나? 맞겠지. 가령 복소수 Z를 A 플러스 BI 라고 하면 A, B는 실수. 그러면 Z바는 켤레 복소수 Z바는 A 마이너스 BI가 되겠지. 그지? A 플러스 BI 복소수 Z. 그러면 Z바는 A 마이너스 BI. 그지? <clears throat> 그러면 Z, Z바의 곱은 A 플러스 BI, A 마이너스 BI 곱하면 뭐 생기나? A 제곱 플러스 B제곱. 이게 Z, Z바 곱한 거잖아. 그러면 얘는 A, B가 실수니까 응? 항상 실수가 되겠지. 얘는 O다, O. <clears throat> 다음 2차 함수의 X축과의 교점의 개수는 두 개이다. 얘는 뭘 보면 알지? X축과의 교점의 개수. 그치? 판별식 D, b제곱 마이너스 4ac, b제곱 마이너스 4ac, b제곱을 하면 25 마이너스 4ac. 그러면 뭐냐? 29냐? 29. 그러면 판별식이 29인데 얘는 0보다 크잖아. 0보다 크면 x축과의 교점의 개수는 두 개이다. 맞나? 맞겠다.
판별식이 0보다 크면 x축과의 교점의 개수는 2개. 만약에 판별식이 0이면 x축과의 교점의 개수는 1개. 만약에 판별식 d가 0보다 작으면 0개가 되겠지. X축과의 교점은 그 실근이니까 실근. 그지? 얘도 맞는 거다. 자, 다음 이제 세 번째. X의 범위가 실수 전체일 때 2차 함수는 최대값을 갖는다. 얘는 뭘 보면 되냐? A가 0보다 크잖아? 그리고 2차 함수야. A가 0보다 커. 그러면 양수야. 그러면 요 2차 함수 그래프를 그렸을 때 어떤 모양이 생기지? 그지? X축에서 아래로 볼록한 포물선이 생길 거냐? 이렇게 생길지, 이렇게 X축에 접할지, 아니면 X축을 끊어가게 될지는 모르지만, 뭐 어쨌거나 뭐 이렇게 되든 이렇게 되든 최대값을 갖냐? 안 갖지. 최소값을 갖게 되겠지. 최소값. 그지? 아래로 볼록하니까 최대값은 존재 안 하지. 대신에 이제 최소값만 존재하게 되겠다. 뭐 이 문제는 중3 실력을 묻는 거군. 얘도 마찬가지고, 얘도 마찬가지고. 아니지. 중3 때는 얘 복소수를 안 배우니까 얘는 고1 실력. 뭐 1번 문제 뭐 그렇게 안 어려웠다, 그지? 너네는 어떠냐? 별로 안 어렵지? 자, 5분. 오늘 2월 19일이니까 엊그제 2월 17일. 그렇지. 엊그제 일본에서 그 백신, 코로나19 백신 접종을 시작했겠다. 우리 한국은 26일 다음 주에 이제 시작을 할 텐데, 너네 알고 있냐? 뉴스 들어서 아는 사람도 있겠지만, 저기 OECD 국가, OECD 그 국가들 중에서 한국이 제일 꼴찌래, 꼴찌. 백신 접종 시작하는 국가 중에서, OECD 국가 중에서 제일 꼴찌래, 꼴찌.
뭐 1등이건 2등이건 꼴찌건 상관없이 접종을 하고 좀 이 코로나19가 좀 누그러졌으면 좋겠다. 물론 화이자 또 뭐냐 모더나 그 백신 효과 95% 있다고 하는 그것보다는 효과가 뭐 75% 좀 낮지만 아스트라제네카 뭐 어찌됐건 저찌됐건 다음 주 26일 접종을 시작하고 한 2, 3주 또 지켜봐야겠지만 좀 잡혔으면 좋겠다. 응? 좀 잡혔으면 좋을 것 같아. 또 마음 한편으로는 좀 부정적인 생각이 들긴 하지만 그래도 희망을 가져야겠지. <clears throat> 아이고, 또 2번 문제에서 보자.